보시면 다시 요거는 전결공근, 네, 전경골근.
전경, 전경골.
네, 그래서 엄지발가락을 올리면 엄지발가락 올려보세요. 이건 무지 굴근이 돼요. 장무지 굴근이. 엄지발가락 쓰는 게 아니라 발목만. 요, 요, 그렇죠. 이렇게 쓰면 요게 전경골근. 풀고 늘어나는 방향. 이 늘어나는 방향 반대쪽 수축이 비골근. 비골근은 이렇게 수축, 수축. 요게 수축 방향. 장비골근, 단비골근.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제삼 비골근. 음, 요건 제삼 비골근. 그래서 비골근의 범위가 뭐예요? 외, 외번인데, 외번인데 dorsiflexion의 외번과 plantar flexion의 외번을 나뉘는 거예요.
네.
하나, 둘로. 또 마찬가지로 장지, 신근. 음, 발가락을 움직이는 근육도 외번의, 외번의 flexion의 외번이죠. 어. dorsi, 그, 저측, 배측 굴곡의 외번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측 굴곡의 외번 상태가 장단 비골근, 장비골근, 단비골근이 되는 거고, 또 저측, 배측 굴곡의 발을 당기는 근육의 외번은 제삼 비골근하고 장지, 신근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마시게 두 개.
네.
정리하면.
네.
그래서 비골근 두 개랑 장지, 장지, 신근, 신근하고 제삼 비골근 두 개가 있고, 그다음 반대로 올라가면 전경골근은 네 번의 flexion이죠.
음,
그렇죠? 배측 굴곡.
네.
전경골근하고 또 무지, 엄지발가락을 올리는 근육도 장무지 신근도 배측 굴곡에 네 번이 되는 거죠.
음,
반대로 이렇게 가는 건 이것도 네 번인데 저측 굴곡이죠. 그러면 장지 굴근, 장지 굴근의 장지 굴근이 뭐예요? 네 번의 plantar flexion, 저측 굴곡. 그 다음에 후경골근 있었죠.
네.
후경골근 여기 있다 그랬잖아요.
네.
후경골근이 발가락은 아니고 발목을 네 번. 그러니까 네 번 시켜주는 근육은 뭐다? 후경골근하고 장지굴근이 되는 거고, 반대로 외번 근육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이 외번 근육이 아까 비골근하고 장무지, 그치. 장무지 굴근이 이렇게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제가 여기 만진 게 장무지 굴근이라고 그랬죠.
네.
비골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만지고 발가락 내려보세요. 발가락. 그리고 여기에 볼록 풀고 볼록, 여기가 볼록 볼록. 요게 장무지 굴근. 요거는 여기 만져보세요. 발가락 발가락 내려보세요. 만져보세요. 여기, 여기. 요게 장지 신근.
음,
그래서 여기 경골 안쪽을, 그러니까 더 내려가면 비골근인데 바로 안쪽에 만지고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발. 이렇게 경골 안쪽을 만져서 패시브로 이렇게 이렇게.
네.
또 후경골근은 발 안쪽에 있잖아요.
예.
안쪽에 붙어서 좀 깊이 더 들어가야 돼요. 이만큼. 이렇게.
엄청 아프네.
네. 엄청 아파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 비복근, 가장근 다 이게 되네요.
네. 그렇죠.
근육 이게.
아니, 아니요. 달라요. 여기, 여기, 이게 비복근이에요.
아,
어. 더, 더 얘는 뼈 안쪽에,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지만 이렇게 당긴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맞은 게 아니라 이렇게 당겼으니까, 여기 잡았을 때, 그래서, 어, 타이 마사지 같은 데서는 신인을 세 개로 하는 거거든요.
예. 어, 예.
그래서 경골 안쪽도 누르고, 중간 누르고, 여기, 여기 이제 후경골, 여기.
아, 예. 으,
예. 요, 요, 요 근육이 이제 후경골근이 좀 되는 거예요. 요 근육이.
아, 되게 아프네요.
네, 요거, 요 근육들. 요거 장단지하고도 다른 거예요.
음, 그렇구나.
장단지 만져보세요.
예.
장단지는 말랑말랑 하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예.
얘는 엄청 타이트하죠. 네. 그래서 후경골근이 약한 것도 내전근하고도 관련이 있긴 해요. 왜냐면 내전근을 보상을 했을 때 얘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아,
그때도 그럴 수 있고, 아니면 지금처럼 장단지 뒤꿈치를 살짝, 뒤꿈치, 뒤꿈치를 당겨보세요. 그렇죠. 뒤꿈치. 그렇죠.
음,
뒤꿈치. 유지. 지금은 장단지를 쓴 거잖아요. 근데 발가락을 내려보세요.
예,
발가락을 내려보세요. 그렇죠. 발가락. 요거는 뭐예요? 발가락을 메인으로 저축 굴곡을 한 거고, 지금은 종아리를 기준으로 저축 굴곡을 한 거고. 종아리. 뒤꿈치. 그렇죠. 요거. 요거. 그래서 우리가 까치발 할 때는 같이 쓰는 것 같지만 뒤꿈치를 당기면서 뭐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 뭐예요?
어, 예.
얘는 오히려 늘어난 거죠. 굴곡이 아니라 신근이 돼버렸잖아요.
아, 예.
그러면 굴곡은 늘어난 상태에서 저축 굴곡을 썼다는 건 뭐예요? 장단지를 많이 쓴 거지. 근데 발라는 사람처럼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장지굴근을 많이 쓴 거고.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릴 때는 뒤꿈치를 당기고 발가락을 내리는 또 패턴이 된다. 근데 발목을 내릴 때 안쪽으로 간다 자꾸. 그건 뭐예요? 장무지 굴근이 못 써주는 거죠. 또 이렇게 간다. 그 뭐다? 장지 굴근이 못 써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빠르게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 근육을 다 풀어주면 제대로 간다는 거예요.
어. 그쵸, 그쵸, 그쵸. 발목이 잘 부드럽게 잘 돌아가요.
와, 이 발,
근데 걷다가 이제 요 발가락 근육까지도 봐줘야 돼요.
아, 근데 발목 근육도, 아, 발목들이 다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음. 안, 많이 안 좋으신 분이 많죠. 음.
많아요.
네. 그거는 보통 장딴지 근육이 잘 약해서도 기본적으로 그렇고, 요런 데를 다 풀어주시면, 그러니까 종아리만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쵸.
예. 음, 아니네요.
여기도 다 풀어주고, 그 다음에 안쪽까지 다 파주면 훨씬 더 시원하죠.
예.
그러니까 이런 데는 그냥 이렇게 세워 놓으시고, 풀어주고 이렇게 팔꿈치라기 너무 아프니까 살짝 줄어주고, 풀어주고, 점점.
예. 음, 예, 예, 예. 아, 아,
이런 식으로 쭉 늘어줬다가 풀어주고. 그러니까 손으로 세게 누르는 게 아니라 체중으로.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세게 누르면 엄청 아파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음, 쭉.
예.
그러니까 손은 압력이 변화가 없어요.
아, 그렇군요.
그렇죠. 체중을 더 실는 것 뿐이에요.
어, 예.
묵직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손은 이렇게 테크닉으로 좌우 방향만 이제 제시해주고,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거 후경골근이죠?
음, 네.
여기는, 음,
음, 이게 만져보세요. 말랑말랑해졌죠.
오, 와.
뻑뻑하고. 그래서 지금 만져보세요. 여기가 후경골근 힘줄이에요.
아, 예, 예.
음, 여기서 만, 만지고 있어 보세요.
아,
음, 잡아놓고, 음, 이런 식으로. 지금 어때요? 여기 힘줄. 말랑해졌잖아요.
예, 벌써요.
그렇죠?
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근육만 제대로 자극만 잘 해줘도, 압을 줘서 자극만 잘 해줘도 감각신경에서 풀어지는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예,
얘를 움직여, 수축과 이완의 방향을 반복해주는 게 중요하다.
음, 음, 음.
그렇게. 그래서 요거는